차핫. 안녕하세요, 샤니엘입니다. 오늘은 힐러로 힐만 하여 승리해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보자고. 여기에서 미스터피가 나오는가 거의 처음 보네요. 그나저나 컨텐츠 찍으면서 느낀 건데 요즘 바이런이 엄청 좋아졌더라고요. 바이런 힐 주는 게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힐 주는 게 우리 팀한테 편할지 모르겠네요. 제가 공격하면서 라인 같이 유지시켜주는 게 좋을 수도. 하지만 단순히 컨텐츠를 위함이니.
난 컨텐츠니 뭐니 모르겠고 빨리 공격이나 해.
응, 아니야. 첫 번째 라운드는 무난하게 이겼네요. 두 번째 라운드도 이겨보자고. 난 힐만 해줄 테니 나 믿고 나대도 돼. 그나저나 아까부터 저 공격이 너무 거슬리네요.
야, 나도 힐 좀 해줘. 왜 쟤만 해줘?
알았어, 해주면 되잖아. 아, 힐 너무 힘들다.
그럼 빨리 우리 도와서 공격 좀.
안 돼.
아니, 왜 안 되는데.
안 돼.
역시 샤니엘 도와주는 게 아니야.
뭐라고?
아니, 너무 재밌다고.
응, 그래, 나도 재밌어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2편에서 봐요. 사방.